현재 상태는 사실 임신에서 아주 긍정적인 상황은 아닌 것은 맞습니다. 보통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일이 되지 않으면서 삼십 대 중반 이후 여성이라면 정말 빠르게, 어, 시험관을 시작할 것을 권해드리게 되는 상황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보유한 난자의 양이 적기 때문에 이게 더 적어지기 전에 시행을 하는 것입니다. 난소의 기능을 뜻할 때에는 난소 안에 난자가 몇 개나 남아있는지를 표현하는 에이엠에이치 호르몬 수치와 난자의 질과 배아의 정말 질이 얼마나 좋은지 여부라는 난소의 기능으로 나누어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난자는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수량을 하나씩 하나씩 사용해서 더 이상 배란할 난자가 없으면 폐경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난자의 수가 적게 남아있다면 임신에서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난자의 나이는 나의 신체 나이와 일치합니다. 갖고 태어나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어, 똑같은 난소 나이를 갖고 있다면 신체 나이가 젊은 사람에게 임신에선 조금 더 유리합니다. 난자의 절대 수량이 적더라도 난자의 나이가 어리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질문자분이 나이가 젊기 때문에 무작정 시험관을 빠르게 진행하는 것보다는 삼 개월 정도 몸을 충분히 잘 만들고 난 후에 이제 시험관과 자연임신 시도를 함께 병행하는 것이 더욱 임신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의 방법을 병행해서 확률을 더 높이는 것입니다. 난자의 질을 높여 임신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과 좋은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젊은 나이에 난소 기능이 떨어져 있다면 아마 장기간의 체력의 혹사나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었을 가능성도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몸을 충분히 보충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고려할 것은 남편분이 만 사십 세 이상으로 비교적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남편분도 건강한 정자의 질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병행되어야 됩니다. 반복적인 착상의 실패에는 남성의 정자 유전자 문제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가 최근에 아주 많이 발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자분의 건강하고 빠른 임신을 기원합니다.